여기는 서울 효창공원입니다. 효창공원은 조국의 독립을 위해 몸바치신 분들의 유해를 모셔둔 곳인데요. 효창공원에 어떤 분들이 계시는지 알고 계시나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꼭 알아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 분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효창공원 정문에서 왼쪽 숲길을 따라 걷다 보면 백범 김구 기념관이 나옵니다. 이곳은 효창공원 안에 있는 백범 김구 기념관입니다. 뒤를 한번 돌아보세요. 백범 김구 기념관은 우리 겨레의 큰 스승 백범 김구 선생님의 뜻을 이어 발전시키기 위해 개관하였습니다. 동학농민운동 당시 농민군의 선봉장이 되었고 일제강점기 시절 독립운동에 앞장서시며 격동의 한국 근현대사와 함께한 백범 김구 선생님의 삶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이곳은 백범 김구 선생님의 묘역입니다. 효창공원에는 백범 김구 선생님 외에도 이봉창, 윤봉길 등 다른 독립운동가의 묘도 안치되어 있습니다. 이봉창 의사는 도쿄에서 일본 천황에게 수류탄을 던졌으나 실패하고 체포되어 결국 사형당하셨습니다. 이곳은 마지막 장소인 의열사입니다. 의열사는 애국선열들의 영정을 모셔둔 사당입니다. 효창공원 나들이 어떠셨나요? 공원도 예쁘게 잘 꾸며져 있으니 꼭 한 번씩들 구경 오시기 바랍니다. 효창공원으로 놀러오세요.